가장 쉬운 실수는요, 내 인생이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네.
왜 X세대는 국가의 돈을 받지 못할까? 60세 이후부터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받던 급여 평균의 70%를 맞춰준다는 게 국민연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못 지켰죠. 안 죽습니다. 계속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 개혁을 합니다. 근데 이번에 3차 개혁을 해야 됩니다. 이게 정쟁거리가 아닌데 지금 국회에서는 이걸 가지고 싸워요. 국가의 생존인데 이 골든타임이 늦춰졌을 때 2055년도에 국민연금은 고갈됩니다.
여러분들 혹시 X세대신가요? 69년생에서 76년생이시라면요. 오늘 방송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 글로벌 초대석에서는 대한민국 은퇴 설계의 권위자 권도형 대표님을 모셨는데요. 은퇴 설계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라고 하는데 정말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오늘 권도형 대표님과 함께 이 심각한 주제에 대해서 깊이 있는 대화 그리고 정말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필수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은퇴 설계 현장에서 교육과 컨설팅을 한 지는 12년 되었고요. 약 8만 명의 은퇴 준비자들을 만났습니다. 100세 시대를 과연 어떻게 즐겁게 살아가고 내 인생을 빛나게 살아갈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열심히 이야기하고 있는 한국은퇴설계연구소 권도형 대표입니다.
너무나 멋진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네.
대표님은 은퇴를 이 설렘으로 바꾸는 남자 이렇게 슬로건을 사용을 하시는데 이게 어떤 의미를 담고 있나요?
네. 은퇴 설계라는 게 사실은 처음에 굉장히 불안감을 조성을 많이 했습니다. 한 10여 년 전만 해도 은퇴 후에 뭐 10억이 필요하다, 20억이 필요하다 이런 금융회사들의 마케팅이 많이 숨어 들어있던 게 이제 은퇴 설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었을 텐데, 근데 돈보다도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건강관리죠. 친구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시간이 지천에 남아돕니다. 시간 관리도 중요하고, 그리고 내가 어떤 일을 하면서 어떻게 나이 들어가냐, 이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직업적인 측면도 중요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들을 균형감 있게 준비하면 은퇴가 단순히 공포가 아니라 더 행복하고 설렘 가득한 은퇴 설계가 되지 않을까라는 캐치프레이즈를 제가 만들어서 지금 10년째 열심히 밀고 있는데 아직은 알아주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네. 오늘 시간 되게 제가 그냥 설레는데요.
예, 맞아요.
X세대시잖아요?
저 X세대죠.
네.
네.
어떻게 보면 X세대들은 그 은퇴라고 하면 아직 먼 얘기라고 착각들을 하실 수도 있고 아직 실감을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이분들은 실제적으로 언제부터 은퇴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네. 그렇죠. 네. 은퇴 준비는 지금 이 순간부터 하는 게 가장 좋죠. 왜냐하면 준비니까. 예, 근데 이제 당장 내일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이제 맞닥뜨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은퇴 즈음에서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많이 늦습니다. X세대들은 앞만 보고 뛰어오신 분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대한민국에 어쩌면 약간 끼어있는 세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선배들은 주판과 암산을 통해서 장부를 쓰고 계셨는데 제 책상에는 컴퓨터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제 후배들은 모바일을 쓰기 시작했죠. 거기에 딱 끼어있는, 그래서 위나 아래나 모든 걸 다 해야 되는 시대였기 때문에 자기 개발에 굉장히 심혈을 기울였던 세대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미래를 지금 아직 못 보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어떤 문제가 발생했냐? 정년 맞는 1차 연령이 49.3세입니다. 예.
49.3세요.
통계청 2022년도 자료고요. 저희는 60세까지 정년이 보장돼 있다고 생각했지만 전혀 다른 세상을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거의 70년대생들의 95%가 지금 그 처지에 놓여져 있다. 근데 문제는 70년대생들의 건강지표가 73.3세 정도에 멈춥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73.3세 이후에는 유병한 상태에서 장수를 한다는 얘기죠. 옛날에는 60세로 딱 끊어서 60세 이전에는 돈 버는 시기, 60세 이후에는 돈 쓰는 시기, 요게 은퇴 설계였다면 지금은 애매한 곳에 은퇴인 듯 은퇴 아닌 은퇴 같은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거죠.
네.
그분들을 우리가 은퇴 전환기라고 부르는데 60년대생들까지만 하더라도 은퇴 전환기를 짧게 하고 은퇴 생활에 바로 도입이 됐지만 70년대생들은 지금 현재 은퇴 전환기로 들어가서 무엇 해야 될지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은퇴라는 것을 애매하게 받아들이고 있다. 지금 철저하게 자기의 인생 설계를 하면서 목표를 설정하고 준비하지 않으면 뒤처지거나 늦춰지거나, 게다가 지금 국가에서 도와줄 수 없는 상황까지 처해 있기 때문에 더더욱 처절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왜 X세대는 국가의 돈을 받지 못할까? 국민연금은 1988년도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40년이 안 됐죠. 우리가 금융회사에서 금융상품을 만들어낼 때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서 상품을 설계해요. 그러면서 1988년도에 국민연금을 떡하니 내놓습니다. 내놓고 뭐라고 얘기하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급여의 9%만 내라. 근데 너무 부담되니까 사업주가 반 내주고 근로자가 반 내라. 최소 10년, 최장 40년을 국가에 납입을 하면 1988년도만 하더라도 노령을 60세로 본 거예요.
네.
60세 이후부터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받던 급여 평균의 70%를 맞춰준다는 게 국민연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못 지켰죠. 뭐를 계산하지 못했을까요? 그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서. 안 죽습니다.
그렇죠.
계속 살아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두 번 개혁을 합니다. 조금 덜 받고 조금 나중에 받고 수급 시기도 조정을 하고요. 수급량도 조정을 했죠. 근데 이번에 3차 개혁을 해야 됩니다. 뭐 이렇게 얘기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정쟁거리가 아닌데 지금 국회에서는 이걸 가지고 싸워요. 국가의 생존인데 저는 굉장히 못마땅하게 생각하고요. 이 골든타임이 늦춰졌을 때 2055년도에 국민연금은 고갈됩니다.
전 그게 가장 안타까운 상황이고 70년대생들이 지금부터라도 정신을 차리고 준비를 하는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표님 얘기 들으니까 이게 보통 심각한 문제 아니네요.
네.
그러면은 경제적인 부분에서 어느 정도를 가지고 있어야지만 안정적이다라고 이렇게 쉽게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목돈 관리보다는 매달 그 날짜에 꼬박꼬박 죽을 때까지 돈 나올 수 있는 시스템, 그게 최고입니다. 그러면 시스템이 있겠죠. 뭐냐면 제일 첫 번째로 건물 가지고 그리고 뭐 오피스텔 가지고 월세 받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수요자가 없어진다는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임차인을 내가 받고 관리를 해야 되는데 관리하지 못했을 때 건물이 노후되고 감가상각이 생겼을 때 과연 시장 가치를 못 따라갔을 때 이런 부분도 생각한다면 완벽한 방법은 아닙니다. 단점과 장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본인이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주식 투자 잘해서 배당 받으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나보다 오래 사는 기업이 없습니다.
아?
예, 배당은 은행이 주는 게 아니라 기업이 주는 거죠.
그렇죠.
그럼 나보다 기업이 오래 사야 되고 그 기업은 단지 시장을 형성하는 게 아니라 산업을 형성해야 되거든요. 그 산업을 형성할 수 있는 기업들이 과연 우리나라에 얼마나 있냐. 공부 많이 하셔야겠죠. 주식과 부동산. 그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제일 쉬운 방법입니다. 연금 드는 거예요. 예, 연금 드는 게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그런데 주식 부동산으로 노후 생활하는 거는 굉장히 세련돼 보이는데 연금 드는 거 굉장히 하대합니다. 저는 그런 인간들을 경멸하거든요. 왜냐하면 가장 쉬운 방법인데 가장 안 하려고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깨트려야 된다. 그래서 어느 회사에 가입하면 제일 좋아요? 다른 거 없습니다. 내 숨이 끊길 때까지 매달 그 날짜에 꼬박꼬박 돈 넣어줄 수 있는 회사, 이런 회사 찾아서 내 일부의 어느 정도를 연금에 들어가는 게 가장 좋다.
그러면 또 하나가 우리가 그 은퇴를 대비하면서 가장 쉽게 저지를 수 있는 함정이나 이런 실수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쉬운 실수는요, 내 인생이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네.
그게 이제 인지 부조화인데요. 이미 73.3세에서 우리가 건강 수명이 멈추고요. 그리고 우리의 기대 여명은 90.3세입니다. 17년간 유병한 상태에서 장수를 한다는 공식적인 지표가 나와 있습니다. 이게 대한민국 지표입니다.
네.
하루에 알약 세 알 먹고 버티는 거 유병이죠.
네.
가족들 진짜 고생시키다가 겨우겨우 죽는 것도 유병입니다. 근데 인지 부조화의 인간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나는 유병이 오지 않을 거다. 혹은 내가 유병이 오더라도 알약 세 알로 버틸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 착각을 버리시는 게 가장 먼저입니다. 우리나라의 수치가 얘기를 해주고 있고 2055년도에 국민연금이 고갈된다고 얘기하고 있고 국가는 더 이상 너를 도와줄 수 없다고 기브업을 했고 굉장히 애처로운 지표들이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준비하지 않는다.
스스로 최면을 거는 거죠. 어떻게
내 인생은 뭐 중간에 로또가 두 번 될 것 같으니까 이런 생각으로 사신다는 거, 그런 착각을 먼저 버려야지 시작을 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적나라하고 아주 사실적으로 이 현실을 다 직시할 수 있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은퇴하고도 막 몇 가지 잡을 갖고 계시는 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그런 조언이라든가 그걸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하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평생 직장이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런 분들 지지하고요. 최소 뭐 300만 원을 벌기 위해서 50만 원짜리 6개의 잡을 갖는 거 저는 적극적으로 찬성하고, 그걸 위해서 자기 개발을 또 많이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분명히 본인이 딴 자격증과 본인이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 중에서 그 벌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70년대생들이 어쩌면 진짜 할 수 있는 최고의 도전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제가 아는 이제 선배들이 있어요. 70년대 초반에 있는 선배들이 지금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재취업 시장에 갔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 나보다 나이 어린 팀장이 턱으로 지시하는 거예요. 턱을 까고 나오죠.
<laughs>
왜? 그렇게 해서 이직하느니 차라리 시간과 내 돈을 다 온전하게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은 직업을 좀 잘라서 내가 좋아하는 직업들로 나열해서 가는 게 지금 현상에는 맞지 않겠느냐. 그리고 70년대생들은 충분히 거기에 대한 역량이 있기 때문에 지지하고 저는 성원하고 있습니다.
재정도 재정인데 지금부터 X세대가 이 건강을 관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대표님께서는 여기에 대한 노하우가 엄청나게 또 많으실 텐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관리가 뭐가 있을까요?
네. 네. X세대들, 70년대생들은 가장 좋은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습관 관리다. 모든 성인병은 습관에서 시작이 됩니다. 근육 빠지는 순간 노인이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우리가 운동을 게을리 하시면 안 된다. 그래서 습관 관리와 꾸준한 운동, 특히 근육 운동.
네.
거기에 한 가지만 더 첨부한다면 먹는 걸 좀 잘 드셨으면 좋겠는데 물을 좀 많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노화가 시작되셨어요, 혹시?
시작됐죠.
그래요?
네.
안 보이는 부분부터 막 시작이 되죠.
그렇죠.
일단 기본적으로 예방에서 말하는 노화는 몸의 체온이 떨어지는 것. 할머니의 체온과 20, 30대 여성의 체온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노화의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두 번째, 수분 유지가 안 됩니다. 그래서 주름이 자꾸 가죠. 그래서 수분 유지와 체온 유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게 뭘까라고 고민했는데 아주 단순하게 따뜻한 물을 마시자.
아, 따뜻한 물.
예, 그래서 이제 하루에 6잔을 마시는 게 어떻겠냐라는 이제 따뜻한 물 6잔 캠페인을 시작을 했고요.
네.
실제 저희 선생님 한 분은 백혈병하고 혈압을 잡아서 따뜻한 물 6잔의 기적이라는 책을 내셔서 또 베스트셀러가 되시기도 하셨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은 일단 기본적으로 따뜻한 물이 가장 좋다. 제가 이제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멋진 방송에서 제가 갑자기 약 먹어라, 비타민을 먹으면 참 좋다, 오메가3 먹어라, 이렇게 하면 그건 아니죠.
<laughs> 네.
근데 저는 이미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한 번 더 우리 실생활에서 이렇게 습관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자꾸 습관화하는 게 제일 좋다. 그래서 70년생들은 한 번 하기로 마음 먹으면 또 해요.
또 하죠.
예, 그래서 저는 이걸 했으면 좋겠다.
예.
근데 이제 댓글에 또 그런 거 달릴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 혹시 뭐 따뜻한 아메리카노도 괜찮냐? 네.
<laughs> 네.
물 드세요. 네. 네.
간단하면서도 바로 할 수 있는 좋은 습관, 따뜻한 물. 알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을 떠나고 계세요.
네.
이런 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고 그분들이 고려를 해야 될 게 뭘까요?
저는 괜찮아요. 괜찮은데 70년대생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얘기가 모든 것은 체험해라. 우리 인생은 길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체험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뭐 짧게는 3개월, 길게는 뭐 3년 정도는 충분히 체험을 하신 다음에 이민을 떠나도 늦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그리고 만에 하나 실패하더라도 돌아왔을 때 살 수 있는 방안이 준비가 돼 있어야지만 이민도 성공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주 정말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정말 무턱대고 다 그만두고 여기서 나갔다가 후회하고 돌아오신 분들 저도 많이 봤거든요.
네. 네.
지금 우리 대표님도 지금 X세대시대 대표님은 은퇴 준비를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5가지 방향인데요.
네.
매달 그 날짜에 돈이 좀 들어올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저는 일단 부모님이 건물을 못 주셨어요, 저한테. 그래서 이제 건물이 없고요. 제가 주식은 잘 못합니다. 그럼 믿을 수 있는 게 뭐냐? 제 몸뚱아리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한테 이야기할 수 있는 문서화된 텍스트를 제대로 써서 좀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책과 이런 활동들을 꾸준히 하면서 저는 제 개인적인 역량에 좀 집중을 해서 평생 현역으로 살기 위한 부분을 먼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경력 커리어 설계로 좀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제가 사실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건강관리를 못했어요. 이런 수트를 못 입을 정도로 뚱뚱했었어요. 3년 코로나 동안에 제가 많은 제 삶의 어떤 뒤를 돌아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하나하나 찾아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도 생겼고 지금은 그래서 많이 걷고 생각도 많이 합니다. 정신건강과 육신의 건강이 함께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도 꾸준히 저는 그렇게 하고 있고, 세 번째는 일단은 저는 외롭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좋은 친구들을 많이 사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 플러스 알파로 저는 이제 버킷리스트가 있습니다. 왜냐면 뭐든 하려면 버킷리스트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리와 관련된 버킷리스트가 있고, 전국을 다니면서 강연 버스킹을 하고 싶은 게 또 제 꿈이에요.
네.
그래서 적재함이 왼쪽 오른쪽으로 같이 열리는 게 있는데 윙트럭이라고 합니다.
네. 네. 네네.
그게 열리면 그 안에가 이제 제 강연장의 어떤 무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닫으면 제 얼굴로 도배를 할 겁니다.
아, 천국 유세 차량처럼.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디든 사람들이 있는 곳이라면 그걸 열어서 강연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사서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게 또 제 하나의 또 꿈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이제 시간적인 할애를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자격증은 이제 경영지도사 자격증을 공부하고 있는데 CEO들의 은퇴 설계, CEO들이 과연 어떻게 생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많기 때문에 경영지도사 국가 자격증이거든요. 그거 따가지고 제가 좀 평생 직업으로 이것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돈 관리도 평생 나올 수 있는 시스템 만들려고 하고, 건강 관리도 좀 잘하려고 노력하고, 그다음에 좋은 친구들 많이 잘 사귀려고 하고, 사기 안 당하려면 친구들 많아야 됩니다. 그렇죠? 검증해야 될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시간 관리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시간을 버킷리스트로 관리를 하려고 하고, 마지막으로 평생 할 수 있는 직업으로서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해가면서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은퇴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전문가답게 멋지게 은퇴 설계하고 계시고 지금 갑작스러운 은퇴 그 스테이지에 들어가신 분들한테 이렇게 하시면은 정말 좋습니다. 그분들한테 응원의 메시지 한번.
저는 늦지도 않았다. 대신에 빠른 것도 아니다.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커리어에 대한 관리가 앞으로 이게 먹고 살기에 괜찮은 거였나. 지금부터 내 뒤를 돌아보면서 점검하셔야 앞이 보입니다. 남의 일이 아닙니다. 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이 방송을 보는 순간 댓글 하나 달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바로 은퇴 설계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의 스마트한 지혜로운 그런 선택이 지금부터 시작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권도형 대표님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은퇴 준비는 단순한 재정관리 이상의 아주 아주 중요한 과정임을 다시 한번 배우게 됐습니다. X세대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방송을 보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앞으로의 삶이 더욱 안정적이고 행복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대화가 여러분들의 은퇴 설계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글로벌 다이렉트 뉴스 초대석에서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정말 도움이 되고 의미 있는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